아름드리 교육부 선생님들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40걸음 사순절 묵상기도 3월 1일 15번째 날 소년부 서연옥 전도사님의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시고 십자가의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.
요한복음 6장 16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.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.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. 아멘. 전능하신 하나님, 우리가 당하는 고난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찾아와 내니 두려워 말라고 위로하시고 힘주시니 감사합니다. 오늘도 우리가 견뎌야 할 것은 잘 견디게 하시고 감당해야 할 것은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. 믿는 자들이 모두 예수님을 신뢰하며 풍랑에 허우적거리고 있는 세상을 향하여 사랑의 걸음을 내딛게 하옵소서. 어려움 당한 자들을 위로하고 평안을 전하는 일에 헌신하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